무등맛집? 사십 년 전통의 가성비 불백맛집은 어디? 광주 대표시장인 양동시장. 삼 번 중앙통로를 통해서 쭉 가다 보면 영창식당을 갈 수 있는 계단이 보입니다. 올라가서 왼편에 위치한 오늘의 식당. 통로에는 평소 웨이팅이 많은 걸 보여주는 의자들. 영창식당 들어갈 수 있어요.
아따, 엠지는 배고픈 거 못 참는다니께.
아따, 그럼 바로 먹어보자고. 맛있게도 먹네. 추룩. 오픈하고 바로 왔는데 손님은 꽉 차 있었고요. 차림표는 무조건 불백이고 만 이천 원. 알아서 인원대로 놓아주시는데요. 끓는 동안 나오는 반찬들. 와, 반찬들만 먹어도 한 공기 뚝딱 하겠는데요. 특히 이 오징어가 미추어 불어요. 그리고 겉절이에 밥 싸 먹어주면 끝. 밥도둑 종결판 불백불백. 끓는 걸 보니 이걸 안 찍을 수 없겠더라고요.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, 유유?
저기 저 사람 이상해요.
그렇게 불백을 환상적으로 즐기고 나면 남녀노소 환장한다는 비, 벼, 먹, 키, 잘 졸은 양념의 흰쌀밥. 활용정점이 여기 있었네요. 양동시장의 불백맛집 영창식당이었습니다.